3월 12일, 3월 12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네, 누가복음 9장 9절입니다. 누가복음 9장 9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헤롯은 이렇게 말하였다.
ว่ายอห์นคนนั้น
요한은 내가 목을 베어 죽였는데 내게 이런 소문이 파다하게 들리는 사람은 누구인가?
แล้วแต่คน ที่เราได้ เรื่องราว ต่าง ๆจาก
그는 예수를 만나고 싶어 하였다. 자, 우리 싹 읽어주세요.
เฮโรดจึงกล่าวว่ายอห์นคนนั้นเราตัดหัวศีรษะไปแล้วแต่คนที่เราได้ยินเรื่องราวต่างๆเป็นใครกันแน่แล้วเฮโรดจึงหาโอกาสจะพบพระองค์อาเมน
왜 또 읽어봅시다.
Song Herod thì nói, ta đã chuyển chém Giăng rồi, vậy người này là ai mà ta nghe những việc dường ấy? Vua bèn tìm cách thấy Đức Chúa Giêsu. Amen.
아멘. 자, 반갑습니다. 샬롬, 샬롬. 네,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자, 3월 12일, 날씨도 이제 따뜻해지고, 지금 밖에 비 오는데, 거기도 비가 오나요?
우리 예, 보고 있어요.
아, 그래. 그래, 비가 와야 이제 땅에 있는 흙이 영향을 받아서 이제 또 농사를 지을 수 있죠. 우리 또 이번에도 김장해야 되니까 이제 농사를 지어야지.
같이 예?
그러니까 왜 다음에도 와서 같이 김장하세요? <laughs> 자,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자, 이제 3월달 이제 꽃이 피고 좋은 계절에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평안한 또 3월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이 사람은 누구인가? 이 사람은 누구인가? 이 태국어 맞아요?
예,
네, 이 사람은 누구인가? 아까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왕 헤롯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아, 이 사람이 누구인가 라는 생각을 하고 예수를 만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누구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이 사람은 누구인가. 자, 누가복음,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은 지금 9장을 읽고 있잖아요. 자, 누가복음은, 복음서는 다 예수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인데 이 땅에 오셨고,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33년을 사셨는데 여기에서 지내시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또 그분은 누구인지 또 기록한 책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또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하셨고요. 또 하나님의 나라를 또 선포하는 일을 하셨고, 또 악한 귀신의 영을 쫓아내고 온갖 병으로 앓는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일을 하셨어요. 자, 오늘도 9장 1절에서 9절까지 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하신 일들을 읽을 때에 우리가 깨닫고 또 예수님을 더 많이 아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1절부터 2절, 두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12를 한자리에 불러놓으시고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병든 사람을 고쳐주게 하시려고 그들을 보내시며.
พระองค์ทรงเรียก สาวก 12 คน มาพร้อมกัน แล้วทรง ให้พวก เขามี อำนาจ เหนือ อย่าง ต่ างๆ หาย และพระองค์ ทรงประทานให้ เขาทั้ง แผ่นดิน พระเจ้ารักษาคนป่วยให้หาย อาเมน
네. 예수님께서 누구를 불렀어요? 제자들을 불렀어요. 특별히 제자를 불렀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를 불렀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그 중에 특별히 제자를 불렀는데 몇 명을 불렀냐면 12명을 불렀어요. 12명. 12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불러서 예수님이 그들한테 뭘 줬냐면 능력과 권능을 줬어요. 자, 능력과 권능. 자, 이게 뭘까요? 무슨 능력과 권능을 줬을까? 왜? 어떤 능력과 권능을 줬어요? 오늘 성경에 나오죠. 그러니까 귀신을 제어하고, 악한 귀신을 제어하고, 또 뭐예요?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로 하신 일이 이 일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제자들을 사람들에게 보내서 예수님이 제자들한테도 똑같은 귀신을 제어하고 또 병으로 힘든 병을 앓는 사람들을 고치게 하는 능력을 주시고 보냈어요. 자, 그들을 보내서 어떤 일을 하게 하셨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또 병든 사람을 고치는 일을 하게 하셨어요. 자, 하나님의 나라. 자, 하나님의 나라. 지금 우리 싹은 나라가 어디예요?
태국.
태국,
태국이지.
예.
웨스.
베트남, 예.
선생님은 어디예요?
한국.
한국, 예.
한국이죠. 자, 나라는 뭐가 있어야 나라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사람. 그 나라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또 뭐가 있어야 될까?
특징.
어? 땅도 있어야죠. 땅. 맞아요?
땅.
네.
땅이 없으면 나라가 아니지.
네.
그래서 나라가 되려면 세 가지가 꼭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국민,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뭐예요?
네.
땅.
땅.
세 번째는 뭘까? 사람 했잖아요. 자, 주권.
자,
이 나라는 우리나라라는 그 주권이라 그래요. 주권이 있어야 돼요. 만약에 주권이 없으면 나라가 아닌 거예요. 베트남이 예전에 400년 넘게 중국이 베트남을, 그죠? 지배했죠.
아,
또 한국도 1919년 그때 누가 일본이 나라를 뺏어서 우리가 식민지였어요. 태국은 그런 적이 있나요?
몰라요.
몰라.
예.
어떻게 공부를 해야지. 자, <laughs> 캄보디아는
프랑스.
프랑스의 지배도 받았어요.
네, 네.
이렇게 다른 나라가 자기 나라를 다스리는 식민지가 되면 그 나라는 자기 나라가 아닌 거죠. 자, 그래서 나라는 국민이 있어야 되고 땅이 있어야 되고 주권이 있어야 돼요.
땅 있고, 국가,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도 나라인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도 똑같아요. 자, 하나님 나라에도 사람이 있어야죠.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지구가 다 하나님의 나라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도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주권이 있어야 돼.
주권, 주권.
왕이 있어야 돼. 왕이. 그죠? 대통령이든 왕이든 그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 왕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이 왕인지 몰랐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나라는 모든 사람들의 왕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라는 거를 선포하고 제자들이 다녔어요. 그리고 많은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자, 짝도 아파서 두 달에 한 번씩 병원에 가고, 또 우리도 아프면 어디 가요?
병원.
병원에 가죠. 그죠? 사람들은 살면 다 아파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나이 많아서 이제 100살 이렇게 90살 이렇게 넘으면 이제 어떻게 돼요?
들어가요.
집에
이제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다시.
100년 아직 있어 사람.
<laughs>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자, 그래서 이제 돌아가는데, 이제 돌아가는 나라까지 포함해서 어쨌든 사람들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지만 이 나라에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도 우리가 어느 나라 사람이어야 돼? 하나님 나라 사람이라는 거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요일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여기 계세요? 계세요? 안 계세요?
계세요?
왜?
예?
자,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세요?
예. 많은 물이 계세요.
그렇죠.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처럼 이 몸은 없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셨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뭐와 함께 하세요? 어떻게 함께 하세요? 성령으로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그래서 꼭 죽어서 가는 나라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외타고 싹하고 또 선생님이랑 우리 다 함께 같이 사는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예수님이 가르쳤는데 그 일을 누가 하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제자들에게 시킨 거죠. 제자들에게. 자, 그 다음 말씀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3절 4절. 자, 3절과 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길을 떠나는 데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지팡이도 자루도 광도 은하도 가지고 가지 말고 속옷도 두 벌씩은 가지고 가지 말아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에서 떠나거라. 자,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면서 이야기했어요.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자, 지금 뭐 하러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아픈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고치러 지금 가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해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뭐 가지고 가지 마? 지팡이도 가져가지 말고 또 자루, 가방도 가져가지 말고 또 빵, 먹을 것도 가져가지 말고 또 돈도 가지고 가지 마.
자루,
그리고 속옷도 두 벌씩 가지고 가지 말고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왜 가지고 가지 말라 그래요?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또 아픈 사람들을 고치는 이 일에는 내가 준비할 건 없다는 거예요. 원래 누가 하던 일이에요, 이게? 예수님이 하던 일인데 예수님이 뭘 줬어? 제자들한테 능력과 권능을 줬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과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은 이런 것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팡이, 짚고 다니는 지팡이, 그리고 자루, 가방, 그다음에 빵, 돈, 옷 이런 거 다 누가 줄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주는 거지 내가 준비할 거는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어느 집에 들어가면 그 집에 계속 있다가 이제 다시 돌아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집 저 집 돌아다니지 말고 처음에 들어간 집을 끝까지 있다가 돌아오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걱정하지 않는 거죠. 제가 하는 일이 뭐예요? 왜? 선생님이 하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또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거죠. 그 일을 할 때 누가 도와줘요? 누가 함께 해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 거죠. 자, 5절, 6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5절, 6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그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서 그들을 거스르는 증거물로 삼아라.
จากเมืองนั้น
제자들은 나가서 여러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다.
ให้หาย
제자들이 이제 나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지금 이제 하나님의 나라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전하고 또 아픈 사람들을 고치는 일을 하는데 모든 사람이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이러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들이 너희가 그렇게 전할 때 믿지 않아. 영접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래요? 어떻게 하래? 그 집을 떠날 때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
먼지 떨어.
먼지를 떨어버리라. 자, 왜 그렇게 해요? 자, 그걸로 증거를 삼으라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아, 예수를 믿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 됩시다. 하나님의 나라가 왔어요. 라고 전할 때, 어떤 사람들은 아, 그런가? 생각하다가 또 어떤 사람은 아, 그런 게 어딨어. 뭐 하나님이 어딨어. 그런 거 믿지 않기도 하고 또 오히려 그런 거 믿으면 안 된다고 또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어떻게 해요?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그럴 때 그거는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 외타고 싹도 선택할 수 있어요. 아, 나는 하나님을 믿을 거야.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 그건 누가 할 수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서 그것을 믿게 하시는 거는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자, 그럴 때, 아, 믿지 않는다고 해서 마음에 슬퍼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털어버리고 나와라. 이렇게 예수님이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자들은 마을을 다니면서 어떤 일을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을 고치는 일을 했을 때 어떻게 됐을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병을 낫게 되었어요. 자, 그 다음 말씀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7절에서 9절입니다. 분봉왕 헤롯은 모든 일을 듣고서 당황하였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요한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옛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 말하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헤롯은 이렇게 말하였다. 요한은 내가 목을 베어 죽였는데 내게 이런 소문이 파다하게 들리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는 예수를 만나고 싶어 하였다. 자, 그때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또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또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고 귀신들을 쫓아낼 때 그때 이스라엘은 분봉왕 헤롯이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나라가 아니었어요. 우리가 예전에 일본에게 또 중국에게 이렇게 식민지였던 것처럼 이 당시에 나라는 로마가 다스리던 때였어요. 로마가 이 헤롯이라는 사람을 이스라엘 지역의 지도자로 보낸 거예요. 이때 헤롯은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 로마에 충성하고 있었는데 이 헤롯이 소문을 들은 거예요. 무슨 소문을 들었어? 예수와 또 예수의 제자들이 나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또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 소문을 듣고 어땠어요? 당황했어요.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자, 왜 그랬을까요? 이 헤롯은 자기가 왕인데 자기가 왕이 돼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라가고 또 예수의 제자들을 쫓아가는 것을 보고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 궁금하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때에 그 헤롯이 그 사람이 누구지? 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아, 전에 그 요한이 죽은 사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가 나타났다. 엘리야가 살아왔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아마 그 예수는 옛날에 그 선지자 중에 한 명일 수도 있다. 옛날에 그 선지자 중에 한 명이 다시 살아 돌아온 걸 수도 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헤롯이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그 요한은, 이 분봉왕 헤롯이 요한을 어떻게 했냐면 목을 베어서 죽였거든요. 이 요한은 요단강에서 많은 사람들한테 세례를 베풀던 자였는데 왜 죽였냐면 이 헤롯이 왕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헤롯이 자기 남동생의 아내, 남동생의 와이프를 뺏었어요.
그 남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 부인을 삼았는데 요한이 헤롯에게 그건 잘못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당신은 죄를 지은 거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헤롯이 요한을 감옥에 가두고 정말로 목을 잘라서 죽였어요. 그래서 자기가 잘못했는데 자기가 죽인 그 요한이 살아서 돌아왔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또 뭐 엘리야, 이스라엘의 아주 유명한 예전에 엘리야가 살아서 돌아왔다. 또 옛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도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헤롯이 생각한 거야. 이 사람은 누구인가? 자, 우리 싹하고 왜 또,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인가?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인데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또 병든 사람을 고치고 귀신을 제어하는가? 정말로 그가 하나님인가? 라고 생각을 해봐야죠. 그죠? 선생님이 믿으라 그런다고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외과 싹이 한국 땅에 와서 선생님하고 계속 계속 살 거 아니잖아요. 이제 태국에 돌아갈 거고 우리 외도 이제 남편하고 같이 태국에 가서 살 건데 선생님이 이렇게 한국에서 열심히 열심히 우리 외타고 싹을 도와주고 또 이렇게 사랑을 베풀지만 그 사랑을 베푸는 그 이유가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하나님의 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외타고 싹의 가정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하나님이 왕이 되신 나라예요. 그래서 뭐 태국에 있든지 베트남에 있든지 캄보디아에 있든지 일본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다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으로 살 수 있는 거죠. 자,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냐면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헤롯 왕은 누구를 만나고 싶어 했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자, 여러분도 예수님을 만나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또 예수님으로 인해서 행복하고 또 건강하고 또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선생님이 기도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뭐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또 병든 자를 고쳐주기 위해서 뭘 줬어요? 능력과 권능을 줬어요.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가신 길을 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뭘 주실까요? 그 능력과 권능을 주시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외과 싹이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9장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이 제자들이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권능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또 많은 병든 자들을 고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또 아픈 자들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나를 드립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네.
주님께 나를 드립니다.
나를
나의 것이 아니 오직 나를 거룩한 산채무로 드리오니 나를 받아 주소서.
받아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의 물질과 또 우리의 재능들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들에게도 제자들에게 주셨던 능력과 권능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아픈 자들을 고치는 귀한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우리가 드리는 물질 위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특별히 우리 외과 싹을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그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정말 아름답고 영광 돌리는 삶 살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태국에 있는 사랑하는 아들과 또 부모님, 그리고 우리 베트남에 있는 티타폰과 또 부모님, 귀한 부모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아이들을 양육할 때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싹도 건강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픈 곳이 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웹 기도하는 것 주님이 다 들어주시고 하나님 비자도 빨리 나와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과 부모님을 속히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안녕. 자, 우리 사랑의 나눔 함께 찬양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기도합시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시는 역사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힘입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아픈 자들을 고치는 복된 삶 살게 하시고 예수님을 늘 모시고 동행하는 삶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위에와 그 가정과 일터와 학업 위에, 하나님이 만드신 온 세계 위에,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 땅에 와 있는 모든 이주민들과 그들의 나라 위에, 그들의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식사 또 맛있게 하시고 잘 먹어야 돼.
네.